이거 진짜 내가 중학교 때도 안 낄 것 같다 이거 진짜로. 언니 bs11 블랙 제발요. 오렌지에서 7,000원이에요. 제발. 사왔어. 이거 직경이 13.9더라? 지금 나 개눈 만들기 프로젝트야. 케이스에서만 봐도 느껴져. 이 어마어마한 그래픽이. 이거 7,000원이니까 내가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야. 7,000원이니까. 이거 7,000원도 언니 소중한 돈인데. 이제 그만 팔로우 해줘. 솔직히 언니만큼 렌즈 열심히 껴주는 사람 없잖아. 일단 렌즈 먼저 빼고. 너무 어마무시하지 않냐? 하지만 행복하게 감사하게 껴볼게요. Before after. 얘들아 이건 좀 심하잖아. 이거 뭐야? 겁나 무서워. 이거 뭐야? 진짜로 이거 이쁘다고 생각하고 낀다고? 농담하지 마. 농담하지 마. 나 놀리지 마. 아씨 진짜. 이제 렌즈를 끼면서 현타가 자주 오는, 요즘은 현타가 좀 안 왔거든 렌즈 끼면서. 근데 오늘 현타 지대로 왔어. 진짜로 개미 같아 개미. 나 지금 파충류 같아. 파충류 비하 발언 아닙니다. 근데 또 모른다. 쭉 바뀌면 또 언니 잘 어울려요 예뻐요 하는 친구들 분명히 등장한다. 어이 궁금하지? 짜라란. <laughs> 와 진짜 사람 안 같아. 안광이 죽어있는 사람 같아. 하, 그럼 또 이제 또 댓글 달리겠지. 근데 이거 훌라 개쩐다. 이거 뭐야? 이거 훌라 이거 왜야? 이거 뭐야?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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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와 내려와. 이거 훌라 개쩌는데? 눈에 살짝만 까맣다 끼면? 얘들아 7,000원에 이렇게 훌라 쩌는 렌즈 살 바에야 <laughs> 돈 보태서 더 좋은 걸 사. 근데 그럼 또 이런 댓글 달리겠지? 렌즈 뺀 거보다 낀 게 훨씬 이쁘세요. 당연히 그렇겠죠. 내가 말하는 건 이렇게 예뻐지고 싶지가 않다고요. 개미같이 예뻐지고 싶지 않고 예쁜 렌즈를 끼고 싶다고요. 죄송합니다. <laughs> 고마워요. 영상 봐줘서. 다음에 무슨 렌즈 껴줄까? 말해봐. 오렌지에서 이제 곧 내가 안 낀 렌즈가 없을 것 같아.